세상이 변했어. 아,
도어 오픈 실사형 virtual human 엔에프티 티저 이미지 공개.
네. 이제는 뭐 하냐면 요즘 사람 얼굴을 갈아 끼웁니다.
네네.
사람 얼굴이 이렇게 있더라도 이 얼굴을 지우고 에이아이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쁜 얼굴을 넣어줘가지고 그렇게 연예인 활동을 하는데, 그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누구냐?
네네.
버추얼 휴먼이다. 여, 죄송합니다.
음.
선 그어서 죄송합니다. 아, 네, 여기, 네, 여기, 여기 밑에는 사람이야.
<laughs> 넥스레이스.
여기 밑에는 사람, 여기 밑에는 사람, 여기 위에는 에이아이다. 못 그어서 죄송합니다. 자, 밑에는 사람, 위에는 에이아이. 이렇게 다들 활동하신다. 그리고 머리카락은 또 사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탈모 오면 안 돼요. 나중에 탈모 오면 에이아이로도 안 돼. 머리카락은 안 돼. 머리카락은 안 된대. 그, 이, 너무 이게, 어, 너무 사람 같지가 않대. 그러니까 나중에 머리카락 잘 지키시면 에이아이로 얼굴 바꾸시면 되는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버추얼 휴먼들이 요즘 연예계 활동을 하거든요.
네네.
연예계 활동하면서 이거를 사진으로 갖다 파는 엔에프티 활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엔에프티 시장이 생각했던 거 이외로 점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자, 암호화폐 지금 그러니까 코인 시장보다도 더 많이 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, 그게 또 얼마나 커지냐면 현재 지금 카카오톡에서도 엔에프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
클레이 드롭스라고 카카오톡 이제 핸드폰 어플 있죠. 핸드폰 어플에 있는 클립 지갑에서 뭘 했냐? 엔에프티를 갖다 팔았습니다.
음.
유명한 사람들, 유명한 작가들 모아가지고 갖다 팔았고, 그 중에는 이제 배우 하정우 씨의 작품까지도 나왔습니다.
오.
이게 엄청나게 커져서 이제 이 차 마켓까지 열린다고 합니다.
아, 그럼 하정우 씨께 얼마에 팔렸나요?
그거는 기억이 안 납니다.
네.
네, 대부분 뭐 하, 어, 하정우 씨 거 말고 그냥 뭐 잡다 하신 분들이 판 거는 뭐 십만 원에 팔렸어요. 한 개당.
십만 원.
한 개당 십만 원에 팔렸는데 이게 엄청 빨리 완판돼요.
음.
이게 보시면 이백만 원의 상품도 이십 초 만에 완판이 됩니다. 왜 그러냐? 요즘 엔에프티가 유행이잖아요.
네네.
혹시나 이게 가격이 오를까봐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.
음.
근데 이거 되팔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만약에 하정우 씨의 그림을 몇백만 원 주고 샀어요.
네네.
되팔 수 있냐? 못 팝니다.
아직은 못 판다.
네, 그런데 이게 되팔 수 있게 연다라고 합니다. 이제.
오, 그러면 먼저 그림을 선점하기 위해서 지금 막 유명인들이 이제 엔에프티를 올리면 지금 사재기를 하는 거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지금 핸드폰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. 제가 핸드폰입니다. 핸드폰 보면 이제 우국향 컬렉션 하면서 이제 이틀 뒤 아홉 시 오픈하거든요. 이거 엔에프티를 사가지고 이 차적으로 팔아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 몰릴 거다.
음.
국내 엔에프티 시장도 현재 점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일 차 마켓만 오픈해놓고 이 차 마켓은 오픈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기대 심리를 조성해서 일단은 판매하고 이 차를 열어준다.
그쵸?
괜찮네요, 전략이.
음, 근데 이게 이 차 마켓이 열려서 내가 엔에프티를 만약에 얻었어요.
네네.
이 엔에프티를 얻으면 어디다가 쓰느냐?
여기서부터는 뇌피셜이고 여기서부터 분석입니다. 이 엔에프티를 어디에 쓰냐?
프로필?
맞습니다. 이게 카카오톡 어플 안에 있는 게 클립이죠. 카카오톡 어플 안에 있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면 이게 카톡 내부에 있는 거죠. 이 이미지를 내 프사로 쓰는 겁니다.
어.
요즘 어디서 유행하고 있냐면 저희 짹짹이 있죠.
네네.
트위터. 트위터에서는 내가 산 엔에프티로 프사로 하고 그걸 프사로 하면 밑에 정품 마크라는 걸 붙여줍니다.
네네.
그거와 똑같이 나는 이제 우구컨 컬렉션을 내 프로필 사진으로 쓰는 디지털 flex라는 flex라는 게 요즘 유행할 거다 라는 거죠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인스타나 이런 데 뭐 샤넬백 괜히 새침하셔 오늘도 커피 한잔 하면서 옆에 샤넬백 하나 막 요런 느낌으로 이제 올리는 감성처럼 그냥 시크하게 프사 올렸지만 사실 밑에 유명한 사람의 엔에프티 인증샷이 딱 박혀있는 프사.
음. 그렇죠. 정품이다. 나는 미술에 대한 관심이 있는 품격 있는 사람이다.
어.
나는 미술품을 사는 사람이다 라는 이런 디지털 flex를 하기 위한 수요층 때문에 아마 카카오 쪽에서도 이런 걸 적용하지 않을까.
네네.
그렇게 되면 아마 국내 시장에서의 엔에프티 시장도 지금은 많이 침체되어 있고 초기 시장이지만 나중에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접근하지 않을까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.
음, 가능성이 전 있다라고는 생각은 합니다.
네.
이 작품을 샀는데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. 어, 누군가는 어딘가에서 자랑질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자랑질하기 위해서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드네요.
음. 음. 하여튼 이런 엔에프티 시장이 열심히 커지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